앞으로 테슬라 차량 소유주는 전기요금이 저렴할 때 배터리에 저장해둔 에너지를 필요한 곳에 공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매달 유틸리티 회사로부터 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바로 가상발전소 때문입니다. 가상발전소는 에너지 인터넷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구월 호주에 있는 사천 가구의 에너지 저장 장소를 제공하였습니다. 한 소비자가 전기요금을 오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Ark invest는 세계 유틸리티 저장 마켓이 오에서 십 년 안에 팔백 billion 달러까지 커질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오늘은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꿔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테슬라의 가상발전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오십일 번째 지구의 날인 지난 사월 이십이일 조 바이든과 각국 정상 사십 인은 기후 정상회의를 가졌습니다. 태양광과 풍력 등 재생에너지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재생에너지는 이천오십 년 팔십육 퍼센트로 대부분을 차지할 것으로 국제재생에너지기구 알에이이엔에이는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생산량이 수요량을 초과한 것입니다. 발전소 스위치를 내릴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스위치를 내리는 출력 제어가 잦아진다는 것은 전체 전력 효율이 아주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기존 전력 계통 방식은 생산을 하는 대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전력이 남을 때는 그 전력은 그대로 버려지는 것입니다. 작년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한 수요 감소에 공급 과잉이 겹치면서 국제 유가는 사상 유례없는 마이너스 사태가 발생했죠. 생산을 아직 멈추지 않은 상황에서 이를 운박할 선박, 저장 탱크, 파이프라인까지 거의 가득 차서 완전 공급이 초과된 상황으로 만들어져 버려야 할 지경까지 된 것이죠. 그야말로 기름을 가져가시면 달러도 드립니다가 되었습니다. 생산과 수요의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감하게 해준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상발전소는 생산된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필요로 하는 곳에 제공해주는 형태로 서비스를 해줄 수 있습니다. 가상발전소는 전기 공급을 위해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분산된 에너지를 수집하고 원격으로 에너지 흐름을 감시할 수 있어야 하죠. 첨단 배전 시스템도 필요합니다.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로 제어하는데 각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를 효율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인터넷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상발전소를 에너지 인터넷이라고도 합니다. 또 에너지 수집과 분석 과정에서 전력 수요와 공급을 사전에 예측해야 합니다. 에너지가 아주 많이 필요한 시점인데 가상발전소에서 공급할 수 있는 에너지 양이 제한된다면 무용지물에 가깝겠죠. 이런 시스템을 갖추는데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이 가상발전소가 테슬라 전기차로 전기료가 싼 시간에 충전해서 비쌀 때 팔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가 잠든 새벽 두 시입니다. 전력 소모량이 많지 않아 전기요금이 저렴한 시간대입니다. 이때 테슬라 전기차는 집 주차장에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후 두 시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활동하는 시간으로 전력 소모량이 피크를 찍는 시간이죠. 이 시간이 되면 전기요금이 정점을 찍을 것입니다. 테슬라 전기차는 밤사이에 충전해둔 것을 방전을 하여 전기를 내다 팝니다. 양방향 충전기가 전기를 뽑아서 전기가 필요한 곳으로 보냅니다. 아이에스오 독립 시스템 운영자는 전력이 필요한 곳에서 요청을 받아서 전력을 제공할 수 있는 차에 요청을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양방향 충전기를 보유한 브이투지 차량이 십만 대가 있다면 화력발전소 일 기 발전 용량 오백 메가와트 전력을 확보할 수 있다고 하네요. 브이투지는 Vehicle to Grid의 약자입니다. Grid는 전기가 생산자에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상호 연결된 전력 계통을 말합니다. 바로 전기 자동차를 전력망과 연결해 배터리에 남은 전력을 이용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테슬라는 전기 차량의 브이투지가 가능하도록 추진 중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서비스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 이에스에스는 바로 Megapack, Powerwall, 테슬라 전기차입니다. 에너지 발전소를 통해서 발생된 에너지를 저장하는 용도로 Megapac을, 집 지붕 위에 태양광 패널로 발생된 에너지를 저장하는 Powerwall, 그리고 전기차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남호주에서 대규모 가상발전소를 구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태양광 패널과 Powerwall을 갖춘 사천 가구가 시스템에 연결되었습니다. 몇 달 후 테슬라는 남호주 정부와 최대 오만 가구에 태양광 패널과 Powerwall을 설치하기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의 가상발전소 프로젝트로 전력 공급을 받게 된 주민인 웬디 브라운은 에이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테슬라 가상발전소 프로젝트 덕분에 전기세 부담 비용이 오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테슬라의 전력 사업은 어떻게 전망할 수 있을까요? 전력 사업에 있어서 테슬라의 강점은 전력 생산부터 소비, 공급까지 모든 영역에 있어 플랫폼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태양광을 통한 발전으로 전력 생산, 해당 전력을 가정용 이에스에스 파워월에 저장, 저장된 전력을 전기차에 충전, 테슬라 에너지 소프트웨어를 통한 전력 관리와 판매까지 하나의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Prosumer란 프로듀스 생산과 consumer 소비자의 합성어죠. 바로 테슬라는 에너지 prosumer를 등장시켰습니다. 투자은행 파이퍼 샌들러의 분석가 알렉산더 포터가 분석한 글이 블룸버그에 보도되었네요. 테슬라 에너지는 현재 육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 삼십 퍼센트까지 차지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가상발전소 성장세가 아주 기대됩니다. 에너지 기업들이 가상발전소 사업에 눈독을 들이는 이유의 첫 번째는 수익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패널을 파는 것보다 태양광으로 생산한 전력을 구독 서비스나 이를 활용한 사업을 추진하면 더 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게 업계의 설명입니다. 제조업이 아닌 고부가가치 서비스업, 바로 요즘 뜨는 플랫폼 산업입니다. 가상발전소 시장은 아직 독보적인 사업자가 없어 경쟁이 치열한데요. 테슬라의 미션인 지속가능한 에너지로의 milestone을 보여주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가상발전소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테슬라는 전기 자동차 데이터 플랫폼부터 위성 인터넷 시대를 열고 있는 스페이스X, 땅 아래 테슬라 차가 슝 달리는 보링 컴퍼니를 비롯하여 그린 에너지 플랫폼까지 전 세계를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많은 것을 이루어왔는데요. 그중 제일 뛰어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테슬라가 가장 잘한 것은 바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